내려간다. 안녕하세요, 오사장입니다. 자, 오늘은 가게에서 직접 구워온 냉삼이고요. 네, 그 다음에 비빔국수, 네, 그리고 요거 그때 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제 거 갖고 왔답니다. 저기 코엑스에서 이게 그 박람회에서 산 거예요. 옥희네 순살 양념게장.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. 어쨌건 시간이 없습니다. 빨리 시작해 볼게요. 좋다. 자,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새 쇼츠만 이렇게 찍고서 한 번도 저기 못 가봐갖고, 이렇게 뭐 영상을 못 올려서 영상이 몇 개가 있어요, 사실은. 근데 이걸 자막을 또 따고 막 이게 저녁에 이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, 막 밖에서 또 먹고 막 이러니까 어쨌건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너무 맛있다. 보시면은 이 게장 속만 이렇게 이제 담아갖고 이렇게 먹는 건데, 따끈따끈한 밥 위에 딱 얹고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어. 이거 엄마 거 초콩김치인데, 저희 엄마가 음식을 진짜 잘해요. 김치도 잘 만들고. 자, 이제 국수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. 국수에다가 양파를 넣어갖고 먹으면은 되게 맛있걸랑요. 미쳤다, 진짜. 그걸 쫙 싸서 일 끝나고 온 이 뭐랄까 야식이죠. 지금 새벽 2시입니다. 이제 너무 맛있네요. 좋다. 아우 싸. 너무 맛있다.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돼요. 차를 타고 가다가 앞에 큰 덤프트럭이 돌을 밟고서 이게 내 차로 왔나봐.
앞에 유리가 깨졌습니다. 아, 진짜 미치고 팔짝 뛰는 진짜 노릇인데 2024년을 또 이렇게 돈이 또 어마어마하게 드는, 어쨌든 그렇습니다. 아, 진짜 돈 들어갈 일이 너무 많네요. 이상한 대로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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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7분이 다 돼가는데, 아니, 이미 다 됐어요. 근데 한 30초만 더 연장할게요. 너무 맛있다. 매일매일 쇼츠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동영상도 이렇게 간간히 올릴게요. 네, 그만 이제 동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!